당뇨는 설탕만 줄이면 끝이라고 믿고 계시나요? 그래서 설탕을 끊었는데도 혈당이 들쭉날쭉하고 밤에 갈증이 심해지고 낮엔 졸음이 쏟아진다면 분명히 어딘가에서 잘못된 선택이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이상하죠. 과자도 끊고 케이크도 멀리하는데 왜 식후 혈당이 천천히 내려오지 않을까요? 저는 오랜 시간 진료실에서 같은 표정을 수없이 봤습니다. 답답함과 억울함이 섞인 표정. 그래서 오늘은 병원에서도 자세히 설명하기 어려워 그냥 지나치기 쉬운 부분을 콕 집어 말씀드리려 합니다. 설탕보다 더 위험할 수 있는 5가지 음식과 그 대안을 실제 생활 장면으로 풀어드릴게요. 영상을 보시는 동안 내 식탁에서 무엇을 바꿔야 할지 스스로 결론에 도달하도록 구성했습니다. 저도 한때는 식후 혈당이 200을 넘나들며 자책했었습니다. 설탕을 끊었는데도 숫자는 요지부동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환자 한 분의 식사 일지에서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설탕은 끊었지만 다른 형태의 단기 조용히 숨어 들어오고 있었던 겁니다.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는 간식과 반찬이 사실은 혈당을 빠르게 끌어올리는 주범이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제 식탁을 통째로 개편했습니다. 그리고 놀랄 만큼 몸이 편안해졌습니다. 잠깐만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제 채널을 보시는 분 중 많은 분이 아직 구독 전이더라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라는 거 다 아시죠? 3번만 탭하시면 됩니다. 그 3초가 다음 영상의 퀄리티를 끌어올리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설탕을 끊고도 혈당이 오르는 진짜 이유, 첫 번째 장면으로 가봅니다. 첫 번째 장면입니다. 오후 4시 간식 시간이 다가오죠. 마포에 사시는 김영희 어르신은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믿으며 군고구마를 꺼내 한 개를 천천히 드십니다. 달지도 않고 포만감도 좋아서 만족스러웠죠. 그런데 30분 뒤 손끝에서 울리는 혈당기는 늘 같은 숫자를 보여줍니다. 식후 2시간이 지났는데도 190 근처. 이상합니다. 설탕은 끊었는데 왜일까요? 괜찮아 보이는 고구마가 사실은 조리법에 따라 전분이 빠르게 분해되어 흡수되기도 한다는 사실을 그땐 몰랐던 거죠. 같은 고구마라도 굽는 방식과 굽는 시간에 따라 혈당 반응이 크게 달라진다는 점. 여기서 우리 모두 살짝 멈춰 서게 됩니다. 나도 매일 군고구마 먹는데 혹시. 두 번째 장면입니다. 70대 부부의 저녁 식탁, 현미밥과 국, 김치, 나물, 생선이 올라옵니다. 평소처럼 밥 한 숟갈, 국 한 숟갈, 반찬 조금, 좋은 식단 같죠. 그런데 식사 순서가 바뀌면 같은 식단도 혈당 반응이 달라집니다. 밥을 먼저 먹기 시작하면 혈당이 빠르게 상승하고 그 뒤에 먹는 반찬들은 이미 올라간 혈당을 잡아주지 못해요. 반대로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마지막에 밥을 소량으로 마무리하면 상승 폭이 낮아지고 속도도 느려집니다. 단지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수치가 달라지는 경험. 그래서 나도 오늘 저녁부터 바꿔봐야겠다는 마음이 들죠.
세 번째 장면입니다. 과일은 무조건 건강하다고 믿던 이순자 어르신, 여름 내내 시원한 수박을 듬뿍 담은 그릇으로 마음을 달래셨습니다. 물이 많으니 괜찮겠지 했지만 식후 혈당은 매번 크게 출렁였습니다. 놀랍게도 과일은 종류, 익음 정도, 먹는 시간, 곁들이는 음식에 따라 혈당 반응이 다릅니다. 딸기 몇 알은 괜찮았는데 수박 큰 그릇은 아니었던 이유, 듣고 보니 이해가 됩니다. 여기서 잠깐 궁금해요를 충분히 만든 지금 타이밍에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 많은 분이 아직 구독 전입니다. 더 탄탄한 식단 실험과 혈당 그래프 자료를 준비하려면 여러분의 응원이 꼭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단 3초, 그 3초가 여러분의 내일 혈당 그래프를 더 부드럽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계속 이어갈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설탕보다 위험할 수 있는 5가지 음식, 그리고 흔히 놓치는 섭취 방식의 함정까지 짚으며 대안까지 한 번에 정리합니다. 끝까지 들으셔야 내 식단에 적용할 때 흔들리지 않습니다. 처음 오신 분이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건강과 삶의 지혜가 되는 정보를 정성껏 이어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깊게 들어가죠. 첫째 이야기입니다. 군고구마가 왜 문제가 될까요? 고구마 자체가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높은 온도로 오래 굽는 과정에서 전분이 젤라틴화되고 당화가 진행되면 흡수 속도가 빨라져 혈당 그래프가 가팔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군고구마 한 개가 내게 주는 혈당 반응은 때로는 설탕 한 큰술보다 더 가파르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찐고구마를 작은 크기로 반조각 정도만 반드시 식사 후에, 그리고 단백질이나 견과류와 함께 드세요. 그러면 상승폭과 속도를 모두 낮출 수 있습니다. 가끔은 껍질째 오븐에서 낮은 온도로 짧게 구워 식이섬유를 살리는 방식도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양과 타이밍, 그리고 함께 먹는 음식입니다. 둘째 이야기입니다. 흰색 탄수화물, 특히 흰쌀밥, 식빵, 떡, 라면은 부드럽고 편안한 맛이지만 흡수 속도가 빨라 식후 첫 번째 고점을 쉽게 만듭니다. 그렇지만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밥은 한 공기에서 반 공기로 줄이고 대신 두부와 달걀, 생선 같은 단백질과 조리한 채소를 늘려 접시 구성을 바꿔보세요. 첫 숟갈을 밥 대신 나물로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곡선을 훨씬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떡국이나 떡볶이가 당길 때는 양배추와 버섯을 듬뿍 넣어 부피를 늘리고 떡의 양을 절반으로 줄이는 편법도 쓰십시오. 한 입 크기를 더 작게 잘라 천천히 씹는 것 역시 실제로 혈당 곡선을 부드럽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이야기입니다. 과일 주스와 스무디입니다. 건강한 이미지가 강하죠. 그런데 씹지 않고 마시는 과일은 섬유질이 충분히 역할을 하지 못해 흡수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집에서 직접 갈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 과일을 포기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통과일을 선택하고 양은 손바닥 한 줌을 넘기지 않는 선에서 반드시 식후 단백질이나 요거트와 함께 드세요. 수박 큰 그릇 대신 딸기 몇 알, 바나나 한 개 대신 바나나 반 개와 호두 두 알, 이렇게 바꾸면 입은 즐겁고 그래프는 잔잔해집니다. 덤으로 과일을 천천히 씹으면 포만중추가 제대로 작동해 과식도 줄어듭니다. 넷째 이야기입니다. 달콤한 음료와 달콤한 라떼, 심지어는 건강한 척하는 요구르트 음료까지 여기에 시럽과 농축 과일 베이스, 연유가 들어가면 설탕을 먹지 않아도 설탕과 같은 반응이 나타납니다. 차라리 거기에서 단맛을 빼고 우유나 두유의 고소함을 즐겨보세요. 카페에서 라떼를 드신다면 시럽 빼고 샷을 반만, 우유는 일반 우유 또는 무가당 두유로 요청하세요. 놀랍게도 이 작은 주문이 오후의 졸음을 크게 줄여줍니다. 당이 급상승했다 급강하할 때 찾아오는 나른함이 줄어드는 것이죠. 사소해 보이지만 하루의 집중력을 지키는 똑똑한 선택입니다. 다섯째 이야기입니다. 저지방 크래커와 저지방 과자. 상자 앞면에는 건강해 보이는 문구가 가득하지만 실제로는 전분과 설탕이 비율을 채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방을 빼는 대신 탄수화물과 향료가 들어가니 맛은 있지만 금방 허기가 돌아옵니다. 반면에 삶은 달걀 하나와 아몬드 몇 알, 플레인 그릭요거트 작은 컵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음 식사에서 과식을 줄여줍니다. 지방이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라는 사실. 오히려 적절한 지방은 포만감을 지켜 혈당의 급격한 출렁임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간식은 가볍게, 그러나 든든하게를 기준으로 고르세요. 여기까지 듣고 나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럼 오늘부터 무엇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 지금부터는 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아침, 점심, 간식, 저녁의 한 끗 차이를 루틴으로 담아드릴게요. 그리고 식사 순서, 첫 음식, 걷기 타이밍, 물 마시는 방법까지 따라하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아침 장면부터 그려볼까요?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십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양배추 넉 장을 올려 짧게 데워요. 따뜻한 한 입이 위를 깨워주고 그 다음에 달걀 하나, 두부 몇 조각, 마지막에 잡곡밥 반 공기로 마무리합니다. 빵과 잼으로 시작하던 날의 그래프와 비교해보면 곡선이 부드러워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 처음엔 어색하지만 사흘만 반복하면 몸이 이 리듬을 기억합니다. 속이 편하다는 느낌이 찾아오면 그 뿌듯함이 다음 날 실천으로 이어져요. 덕분에 오전에 졸음이 사라지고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우리 같이 그 기분을 매일 누려봅시다. 점심은 식사 순서의 연습 무대입니다. 샐러드로 시작하라는 말이 어렵다면 반찬 하나만 먼저 드세요. 나물 한 젓가락, 생선 한 점, 그 다음에 밥. 혹시 외식이라면 밥을 나중에 달라고 요청해도 됩니다. 밥이 먼저 도착하면 습관대로 먹게 되거든요. 식탁에서 할 수 있는 작은 묘수로 몸의 자동 반응을 바꿔보는 거죠. 그리고 국물은 마지막에, 그것도 한두 숟가락만. 이렇게만 해도 점심 이후 졸음과 갈증이 줄어듭니다. 함께 드시는 분이 있다면 왜 그렇게 먹는지 편하게 설명해 보세요. 의외로 많은 분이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 하십니다. 함께하는 변화는 더 오래갑니다. 간식은 오후의 함정이자 기회입니다. 저지방 과자 대신 플레인 요거트 반 컵과 호두 두 알 또는 사과 반 개에 땅콩버터 얇게 바른 한 조각.
커피가 당길 땐 시럽 없이 진한 아메리카노로 바꾸고 입이 심심하면 따뜻한 보리차를 두 모금 더. 이렇게만 바꿔도 저녁 식탁에서 도저히 이성을 잃지 않게 됩니다. 배가 너무 고프면 밥이 눈 녹듯 사라지니까요. 우리는 배부르게 먹으려는 게 아니라 오래 편안하려고 먹는 거잖아요. 그 마음을 간식에서부터 지켜보는 겁니다. 저녁은 하루를 마무리하는 의식입니다. 늦은 시간에 과일 한 그릇은 내일 아침을 무겁게 만듭니다. 대신 따뜻한 채소 반찬을 한 접시 더, 수박 대신 딸기 서너 알로 입가심을 하고 싶다면 그 또한 식사 후에 아주 천천히 씹어 드세요. 만약 누군가가 떡을 권하면 웃으며 반만. 예전의 나와 오늘의 내가 다르면 그 작은 차이가 내일의 수치로 돌아옵니다. 그걸 한번 경험하면 어느 순간부터 선택이 수월해집니다. 우리 같이 그 순간을 앞당겨 봅시다. 이제 치트시트처럼 핵심을 손에 쥐어드릴게요. 군고구마는 찐고구마로, 그리고 꼭 식사 후에 소량. 흰색 탄수화물은 접시에서 비중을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로 공간을 채우기. 과일은 통으로, 손바닥 한 줌, 식후에 단백질과 함께. 달콤한 음료는 단맛을 빼고 고소함으로 만족하기. 저지방 과자 대신 달걀과 견과류, 요거트 같은 든든한 간식으로 바꾸기. 그리고 무엇보다 첫 숟갈은 채소, 마지막 숟갈은 밥. 이 5줄이면 오늘 장보기부터 달라집니다. 혹시 마음이 답답했던 분들 같이 숨 고르면서 한 걸음만 떼어볼까요? 숫자가 원하는 만큼 빨리 내려오지 않는 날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포기하지 맙시다. 왜냐하면 혈당 그래프는 디테일의 예술이고 우리는 이제 디테일을 알고 있으니까요. 내일 아침에는 물 한 컵과 양배추 넉 장으로 시작해보세요. 점심엔 반찬부터, 간식은 든든하게, 저녁엔 과일 대신 따뜻한 채소, 사흘만, 딱 사흘만 약속해봅시다. 변화는 그 안에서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다음에는 단백질을 얼마나, 어떤 시간에, 어떤 조합으로 먹으면 혈당과 근력이 같이 지켜지는지 실전 레시피와 함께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댓글로 내일 바꿀 한 가지를 적어주세요. 서로의 선택이 서로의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부모님이나 배우자, 친구가 떠오르신다면 이 영상을 가볍게 공유해주세요. 한 사람의 식탁이 바뀌면 그 집의 공기가 달라집니다. 우리는 결국 같이 건강해지는 팀이니까요. 정보고지입니다. 오늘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의 진단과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당뇨 약물 조정이나 식단의 큰 변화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길 권합니다. 특히 신장 질환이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분은 과일 섭취와 칼륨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주세요. 이제 내일의 접시를 떠올리며 한 번 더 마음을 다져봅시다. 첫 숟갈은 채소, 마지막 숟갈은 밥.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